야, 야, 앵글, 앵글 들어와. <laughs> 자, 카드 뉴스를 만들어야 돼. 대충 구상을 좀 해볼까?
카드 뉴스가 뭐죠?
<laughs> 카톡 안 받니?
카드 뉴스가 이제 저희가 무엇을 할 건지 간략하게 홍보물 만들라는 거죠.
어.
그래서
우리 맞춰봐요, 홀릭캠.
맞춰봐요, 홀릭캠.
규리야. 왜 그래?
아니, 어차피 내가 만들 거잖아.
그치?
그냥 의견, 의견만 내. 어차피 내 의견으로 거의 다 만들 거야.
아, 우리 지금 여태 의견 내고 있었는데 너 닭발 먹는다고 안 들었지?
당연하지.
근데 맛있냐?
맛있어 보여.
개맛있음.
이런 느낌 어때? 보이니?
좋아요.
오케이. 규리 들어가 봐. 맛있게 먹어.
다들 열심히 하시고.
우리 분량을 좀 더 끄집어내 볼게.
그러면 우리 정기 회의 날짜를 정해요, 그러면.
오케이. 규리 그냥 너, 너 시간표 그거밖에 없지?
그러자.
아직 알바 같은 거 없잖아.
네.
근데 규리 너 내 에타 친구 신청 안 받아줬더라? 그래서 내가 네 시간표를 <laughs> 작년에 <laughs> 홀리캠이 만들어진과 동시에 보냈는데 너는 추가가 안 돼 있어.
어? 언제 보냈는데?
그래, 이런 게 서운한 거야.
진짜?
그래, 규리 오빠 좀 서운하다.
원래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니다.
지금 했어요.
<laughs>
됐대, 이제.
내가 오늘 서기할게요.
오, 서기?
왜? 너 뭐 가져왔니? 아, 이걸로 화요일 저녁 시간 정도?
아니.
그리고 나머지 하나를 그럼 주말에 할까? 너무 쉽게 정해져 버리네. 화요일에 딱 사무적인 얘기하고 주말에 영상 뽑고 하면 되겠네.
오, 체계적인데?
그리고 우리 이제 학교에서 마주칠 때마다 서로를 찍어야 돼.
에...
아, <laughs> 싫어.
어, 민정아 어디가? 그림은 잘 돼가나?
진짜.
디자인은?
오, 싫어, 싫어.
진짜 너 나 뭐라 저장돼 있냐?
신소재 이 김예준.
진심?
이이공이지.
봐봐.
아니, 그럼 뭐라 저장돼 있겠어?
아니 봐봐 진짜. 나 진짜 서운해. 됐어, 나도 바꿀 거야. 나는 상처만 받았다 나는.
야, 이거 <clears throat>
아니, 규리야, 넌, 넌 뭐라 저장돼 있냐?
김민정.
그치?
어, 너네 비즈니스 관계였구나.
아니,
민정이야 신소재 이 김규리로 돼 있길래.
아, 그건 좀.
아, 왜? 왜, 왜, 왜?
<laughs>
야, 난 신소재 이인 안 붙였다.
레알.
아, 규리야, 우리 화요일 저녁이랑 주말 저녁에 하려고. 괜찮니?
아, 화요일 저 안 되는데. 동아리가 매주 화요일이에요.
연극 동아리?
네.
연극해야지.
넌 몇 시부터?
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.
어? 그럼 되겠는데? 우리 다섯 시부터 회의하고.
그래요, 그럼.
오케이. 그러면 일단 화요일로 하고 해보고 결정하자.
맞아, 나 티셔츠도 대충 몇 개 후보 골라놨는데.
오, 좋아.
근데 진짜 대충 그려놨어, 티셔츠.
오, 야, 잠깐만.
누가 그러는지 모르.
아니, 야, 규리야. 야, 티셔츠 디자인이 너무 예쁜데? 각자 마음에 드는 디자인?
뭘 보는 거야? 그냥 하나씩 골라.
나 일 번, 규리 삼 번.
유리가 삼 번인데?
아니면 예준이를 위한 디자인 하나.
정신없는 거 하나 해주면 안 돼?
알았어.
예준 오빠 건 예준 오빠를 그려주는 거 어때?
해줄까?
왜 나만 벌칙이야?
<laughs>
나도 예쁜 거 입을래.
아, 일단 이쯤 하고 회의를 마칠까요? 오늘 회의 끝!
다시 다시 다시.
아, 오. 오늘 회의 끝!
뜯을까요?
자, 일단 언박싱을 할게요. 딴 따라란 따라란.
오.
뭐 그거 어, 한번 찍어주세요.
쿵짱짱 쿵짱짱.
위에 잘 나오고 있어?
야, 무슨 색, 색깔.
색깔이 이게 뭐야?
<laughs> 휘황찬란한데 아주.
카메라 들고 소개 한 번씩은 하자.
그래.
<laughs> 짜잔, 노 민정이가 잘 디자인해준. 자, 드렁큰 드렁큰 사 종.
Drunken.
Good.
다음 노리미트 일 번 수학기호 노리미트가 적혀져 있는 모자 이 종, 확대돼 있는 노리미트 삼 종, 그 다음 런 사 종,
더 있어. 더 있대.
오 종, 육 종?
와, 뭐야, 이렇게 많아.
뭐야.
난리다 난리야. 감당이 안 된다, 감당이 안 돼 이거.
정말.
모자 노다지입니다 여기 지금.
그리고 우리 홀릭캠 로고 순,
순무.
순무.
순무 로고 사 종, 우리 홀릭캠 캐릭터의 뿔, 뿔 이 종, 그리고 다시는 술을 먹지 않겠습니다 삼 종, 그리고 엠프티.
엠티.
진짜 보고 육성으로 터졌다. 이거 너무 예뻐.
엠티 진짜 깔끔하네.
인정.
새마을 엠티 나가고 조교 엠티,
엠알엠티. 그 외에 핑크, 아이보리.
핑크 엠티.
우리 이 모든 제품은 구월 이십일일, 이십이일 학교 축제에서 만나볼 수 있다는 점.
따단.